Love is pink, love is green. Love is sweet, love is sweet.
저는 컴패션 후원자 진원경입니다. 제 친구 현주 그리고 미라와 함께 태국의 아이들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후원하는 아이는 어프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는 네, 남자아이입니다.
공부에 되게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편지에 항상 공부에 관해서 기도해달라고 해주는 아이예요.
네, 이천육 년도부터 결혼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우리 나중에 같이 후원해서 같이 거기로 가자.
한테 서른 살을 축하하는 기념으로 같이 가자고 해서 네, 같이 가게 됐습니다. 우리가 태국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태국의 컴패션 사무실입니다. 현지 직원의 안내로 사무실 곳곳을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실제 컴패션의 후원 아이였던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런 만큼 아이들을 위해 사랑과 기쁨으로 헌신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컴패션이 양육하는 프로젝트를 방문하였습니다. 환영의 인사로 아이들은 우리를 위해 그동안 외운 성경 구절을 들려주었는데요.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죠? 우리를 뜨겁게 반겨준 아이들을 위해 준비한 춤과 노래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작은 선물에도 큰 기쁨을 느끼는 아이들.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에 우리의 마음도 함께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치앙마이를 떠나 방콕의 프로젝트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는데요. 컴패션의 모든 수혜국은 통일된 관리 체계로 모든 아이들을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양육하고 있다는 서정인 대표님의 설명과 함께 컴패션 업무의 효율성과 투명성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를 만나기 전날 비로소 제가 미안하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우선 나를 뭐 알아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과 아, 내가 그 아이를 알아볼 수 있을까.
기- 처음 만났을 때 기분이 어색하진 않았어요. 되게 좋았어요.
내 아이를 이렇게 직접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네, 아이를 딱 만나는 순간 그냥 저도 모르는 사이 눈물이 막 났어요. 제가 이 아이를 위해서 정말 너무 해준 게 없었구나 라는 생각이.
제가 이 아이를 위해서 뭔가 또 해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이들과 함께 쇼핑을 하러 갔습니다. 너무나 즐거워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들의 마음도 많이 행복해졌습니다. 아직 미혼이지만 부모의 마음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도 살짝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만나러 가야죠. 졸업할 때.
좀 더 편지를 더 정성스럽게 <laughs> 예쁘게 많이 써줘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이를 만나고 나니까 제 아이가 눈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마음이 좀 안정된 것 같아요. 지금 살고 있는 그 빈민에서 벗어나서, 벗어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태국에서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에서 아, 저도 한국 엄마의 마음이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그때 또 알게 됐죠.
아이들과 헤어지고 우리는 태국의 엘디피 학생을 만나러 갔습니다. 후원받는 아이들 중에서 공부도 잘하고 리더십도 뛰어난 아이들은 치열한 경쟁을 뚫고 엘디피에 선발되어 대학을 갑니다.
เพื่ออะไร สิ่งที่หนูได้ก็คือว่า ขอบคุณ ผู้อุปการะที่มีความเชื่อมั่น เหมือนที่สปอนเซอร์ของหนูได้ช่วยเหลือหนูทำให้หนูได้มีวันนี้เพื่อที่จะออกไปพัฒนาคนอีกคนค่ะขอพระเจ้าอวยพรทุกท่านค่ะ
내가 후원하는 어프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어프도 잘 후원해서 꼭 저렇게 훌륭한 엘디피 학생으로 만들어야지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예수님, 이런 욕심은 죄 아니죠?